안녕하세요. 저는 앙드레김 선생님 이제 돌아가신 지 내년이면 이제 10주기가 돼요. 그래서 지금 콜라보레이션을 이번에 하게 되었는데 이제 돌아가시긴 했지만 제가 선생님의 어떤 시그니처 이미지들로 이제 작업을 해서 작품을 이제 세 종류를 제작을 했어요. 그 작품들과 이제 선생님의 그 드레스가 지금 쇼룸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이제 기념하는 의미의 자리고 또 이번에 기념 티셔츠도 함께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행사를 통해서 이런 선생님에 대한 기억도 한번 되짚어보고 이제 콜라보레이션 작품도 보고 그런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서 이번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앙드레김 선생님 작업 워낙 되게 장식적이고 화려한 작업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작을 한 건 지난해부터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쇼도 가고 이제 작년에 좀 크게 선생님 리마인드 앙드레김 패션쇼 할 때 이제 가서 이제 직접 보고 드레스도 이제 직접 여기서 앙드레김 아틀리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영감도 받고 보고 하면서 선생님 의상 중에서도 굉장히 또 제 작업이랑 접점이 좀 많은 작품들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 드레스에 있는 하나의 어떤 아이콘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따서 작품에 이제 집어넣어서 실드 스마일 앙드레김 에디션으로 그렇게 해서 세 점을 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이제 선생님 작업이 되게 화려해 보이기만 하지만 그 안에서 되게 많은 절제가 느껴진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기품 있고 절제되어 있는 작업들에 대한 감동도 많이 받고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표현하려고 노력한 작품들입니다. 앙드레김 선생님과 저희 콜라보를 기념해서 티셔츠가 이렇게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앞에는 이제 전통적인 앙드레김 로고가 뒤로 가고 뒤에는 이번에 콜라보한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간 티셔츠로 블랙, 화이트, 핑크 이제 색깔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생전에 하셨던 실제 스케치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또 여기서 좀 자연스럽게 예전 선생님 친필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이번에 공개가 되었고요. 여기가 앙드레김 아틀리에가 실제 기성 어떤 제품들을 파는 곳이 아니라 맞춤 드레스나 이런 걸 제작을 하는 사실 오티쿠튀르 하우스라 가지고 작가로 치면 약간 작업실 같은 느낌? 그래서 실제 선생님께서 계속 수집하셨던 책들, 그리고 여행하시면서 모으셨던 조각품들이나 공로패나 이렇게 받으셨던 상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다 이렇게 공간 곳곳에 녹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작업과 이제 콜라보도 보시면서 또 선생님의 어떤 그런 흔적들 이런 걸 좀 자연스럽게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